네, 오늘 시험 보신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2021학년도 대수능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본 학생들은 예비 고3 학생들이겠죠. 설마 오늘 시험 본 고3 학생들이 집에 와가지고 이 해설 강의를 보고 있진 않을 거라 생각해. 내 말 맞지? 그래서 어떻게 해설 강의를 올릴까 생각을 하다가 내년부터는 이 수능의 형태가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면은 앞에 22문항은 공통문항이고요. 뒤에 8문항은 선택 과목이라 그래서 확률과 통계, 미적분, 그 다음에 기하 이렇게 세 과목 중에 선택을 해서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올리는 것보다는 과목별로 촬영을 하는 것이 조금 더 공부를 하기엔 도움이 되겠다 싶은 판단 하에 수학 1부터 먼저 좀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어서 이제 미적분과 확률과 통계도 업로드를 시킬 거고요. 먼저 오늘은 수학 1부터 해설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보통은 주요 해설 문항만 찍는데 그래도 수능 같은 경우에는 남다른 시험이잖아. 의미가 꽤 깊은 시험이죠. 다른 시험에 비해서는. 그러니까 1번부터 한번 차례대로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1번부터 볼게요. 세제곱근 9 곱하기 3의 3분의 1승입니다. 요거 지수로 고쳐야지, 그지? 자, 9는요 3의 제곱이니까 3의 3분의 2승으로 고칠 거야. 됐죠? 아, 3의 3분의 2승 곱하기 3의 3분의 1승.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합칠 수 있네. 3의 1승이죠? 정답은 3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몇 번이니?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됐지? 이런 문제인데도 정답률이 100%가 안 나와요. 누군가는 틀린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실수하면 안 되겠죠? 2번부터 볼게요. 2번 볼게요. 2번이 아니죠. 3번 볼게요. 자, 세타가 2분의 파이와 파이 사이인 거 보니까 둔각인가 보네. 그지? 둔각이니까 사인 값이 7분의 루트 21 양수예요. 2사분면 각이어서. 그지? 자, 그랬을 때 탄젠트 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삼각함수는 삼각 b에다가 부호만 붙인 거예요. 자, 그러니까 편하게 삼각형을 그리시고 사인 값이 7분의 루트 21이니까 자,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나머지 한 변 구할 수 있죠. 49에서 21 빼면은 28. 그럼 루트 28 되겠네. 맞아요? 자, 그러면 탄젠트 세타 구해봅시다. 탄젠트 세타는 루트 28분의 루트 21. 요건 삼각 B야. 자, 거기에다가 요거 몇 사분면 각이니? 2사분면 각이죠. 따라서 마이너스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탄젠트는 3, 4분면에서만 양수거든. 됐죠? 얘 계산하시게 되면 마이너스 붙여주시고 크게 루트 씌우면 4분의 3이지 않니? 따라서 2분의 루트 3 몇 번에 있을까? 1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5번 넘어갈게요. 간단한 지수부등식 문제네. 우리 지수부등식 유형 여러 개 배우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나오는 거는 미통일이야. 9분의 1과 3. 누구로 통일하고 싶어요? 3으로 통일하고 싶지, 그지? 3의 마이너스 2승이니까 3의 마이너스 2x승 보다는 3의 21 빼기 4x승이 크다. 됐죠?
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지수끼리 비교할 건데 부등호 방향 안 바뀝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2x보다는 21 빼기 4x가 크다. 넘어가면은 2x가 21보다 크네요. 아, 다시 21이 2x보다 크네요. 그치? 따라서 x는 2로 나누면은 2분의 21, 즉 10.5보단 작아야 돼. 아마 문제에서 요 범위에 해당하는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을 거예요. 그죠? 1부터 10까지 몇 개가 될까? 10개가 정답이 되겠죠. 몇 번에 있을까? 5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 됐니? 자, 10번 넘어갑시다. 딱 봐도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문제죠. 그지? 자, AB와 AC가 3대1로 나와 있고 외접원의 반지름 7이라고 합니다. 끼인각 3분의 파이고요. 됐죠? 자, 그랬을 때 AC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랬네. 자, 그럼 먼저 3대 1이니까 당연히 여기 3K, K 표시해야 되겠지. 그지? 그럼 나는 AC를 구할 것이기 때문에 K 값만 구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동의하시죠? 자, 그러면 나 먼저 나머지 한 변을 좀 구해볼까? 두 변과 끼인각을 알면 당연히 코사인 법칙이거든요. 그치? 자, BC제곱은 3K 전체의 제곱이니까 9K제곱에서 K제곱을 더하신 다음에 2배의 3K 곱하기 K니까 2배의 3K 곱하기 K면 얼마니? 6K제곱이죠? 거기에다가 코사인 3분의 파이를 곱하는데 2분의 1입니다. 됐니? 10K제곱에서 3K제곱을 빼니까 요거 7K제곱이 되겠죠. 됐어요? 자, K는 양수기 때문에 BC를 제곱한 게 7K제곱이라면 BC는 루트 7K가 되겠죠. 루트 7K. 됐니? 따라서 요 변의 길이는 루트 7K가 됩니다. 나 지금 K 구하고 싶거든요. 그리고 외접원의 반지름 나왔어. 당연히 마지막 마무리는 사인 법칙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지? 따라서 사인 3분의 파이분의, 즉 2분의 루트 3분의 루트 7K는 외접원의 지름과 똑같죠? 7의 2배, 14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됐지? 2분의 루트 3 올려버리면은 14랑 만나면 얼마 되니? 7 루트 3인가? 루트 7K는 7 루트 3이 되겠네요. 자, 양변 루트 7로 약분하시게 되면 K 값은 얼마 나오니? 루트 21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 K 값이 곧 AC의 길이죠. 그지? 정답 몇 번 될까? 2번 체크해 주시면 돼요. 됐죠? 여기까지 어려운 거 하나도 없지? 됐죠? 자, 요거 칠판 정리하고 이어서 13번 풀어볼게요. 13번부터 이어서 풀겠습니다. 자, 13번 볼게요. 13번 문제는 막 주절주절 써있는데 그거 다 쓰기 귀찮아가지고 그림을 아예 그렸어요. 그 문제에 해당하는 내용을 그림으로 옮기면 이렇게 됩니다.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문제에서 a가 4분의 1과 1 사이라고 되어 있어. 자, 그랬을 때 y는 로그 a의 x와 y는 로그 4a의 x를 그렸을 때 y는 1과 또는 y는 마이너스 1과 만나는 교점들을 a, b, c, d라 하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로그 4ax 내가 증가함수를 그렸어. 그 이유는 당연해. 4배 해보세요. 그럼 4a는 1보다 크지 않니? 4a가 1보다 크니까 당연히 로그 4a의 x는 증가함수를 그리셔야 되겠죠. A는 1보다 작으니까 감소함수를 그리셔야 되는 게 맞고요. 됐지? 자, 그랬을 때 y는 1과 만나는 두 교점을 AB라 한다 그랬고 y는 마이너스 1과 만나는 두 교점을 CD라 한다 하였으니 우선은 이 네 교점에 좌표를 표시하는 게 우선이겠다. 그치? 좌표를 먼저 표시를 할게요. 자, A랑 B 먼저 해볼까? A랑 B는 y좌표가 1인 건 확실해. 그치? 자, 그러면 A 같은 경우에는 로그 AX랑 마주치는 교점이거든. y좌표가 1일 때 x값이 얼마면 돼요? A면 되지. 따라서 A, 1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지? B 같은 경우에는 로그 4ax와의 교점이에요. 그치? y좌표가 1 되려면 x는 4a의 1승이면 되는 거니까 4a, 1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됐지? 자, y가 마이너스 1이야. 자, C 같은 경우에는 y는 마이너스 1과 y는 로그 4a의 x가 만나는 교점이니까 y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시면 4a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x값이 얼마가 될까요? 4a분의 1이 되겠죠? 컴마 마이너스 1 적어주시면 되고, d 같은 경우에는 y는 마이너스 1과 로그 ax의 교점이에요. 따라서 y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시면은 x값이 a분의 1 나올 거야. 따라서 a분의 1, 컴마 마이너스 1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역, 니은, 디귿 볼까요? 자, AB는 자, AB의 1대4 외분점이 0,1이다. 지금 요 길이가 A죠. 요만큼이 얼마니? 4A죠. 그러면은 1대4 보여? 그러니까 요 점이 바로 1대4 외분점이 되는데 요 점 당연히 0,1 아니에요? 맞지? 기역 당연히 맞아. 됐지? 자, 니은 볼게요. ABCD가 직사각형이려면은 A 값이 2분의 1이어야 된다. 직사각형이려면 우선 여기가 딱 맞아야 되는데, 딱 맞아야 되는데 둘 중에 하나만 먼저 해볼까요? 자, 여기 먼저 해봅시다. A랑 누가 똑같아야 돼? 4a분의 1이 똑같으셔야 돼요. 다시 A랑 누가 똑같아야 돼? 4a분의 1이 똑같으시면 돼요. 자, 그럼 요거 A만 올려보세요. 그러면 A제곱이 어떻게 돼? 4분의 1이 되죠. 따라서 A는 뿔마 2분의 1인데 A가 4분의 1과 1 사이여야 하므로 A는 얼마가 될까? 그렇지, 2분의 1이 되겠죠. 따라서 니은 맞는 얘기게 틀린 얘기게? 맞는 얘기가 되겠죠. 자, 니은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괜찮죠, 여기까지? 괜찮니? 참고로 A랑 4a분의 1 똑같으면 4a랑 a분의 1도 똑같아요. 해보시면 돼요. 됐지? 디귿 볼게요. 왜냐면 이거 두 개 역수취한 거니까. 괜찮죠? 디귿 볼게요. AB보다 CD가 크려면은 2분의 1과 1 사이여야 한대. 한번 볼게요. AB의 길이는 4a에서 a를 빼니까 몇 a예요? 3a야. 그지? 그다음에 CD의 길이는 a분의 1에서 4a분의 1 빼면 되는데 A분의 1은 4A분의 4거든요. 4A분의 4에서 4A분의 1 빼니까 여기는 4A분의 3 되겠는데? 자, 그러면은 CD의 길이가 더 길어야 되는 거니까 4A분의 3이 더 길어야 되나 봐. 그지? 아, 3A보다 4A분의 3이 더 길어야 되나 봐. 자, A 올려보세요. 그럼 A 제곱 되죠? 3을 약분할게. 자, 그러면 A제곱이 4분의 1보다 작아야 돼. 얘 원래 풀면 A는 마이너스 1, 2분의 1과 2분의 1 사이인데 지금 제약 조건이 A는 4분의 1보단 커야 되거든요. 따라서 공통범위를 적어주시면 4분의 1보다는 크되 2분의 1보단 작아야 되더라. 요 범위를 적어주셔야 맞는데 2분의 1과 1 사이를 적어주셨으니 디귿은 틀렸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따라서 맞는 건 기역, 니은 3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넘어갈게요. 16번 볼까요? 아, 16번 너무 쉽게 나왔어. 위에 굉장히 좋은 풀이가 있거든요. 주절주절 써있어. 근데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고 여기부터 볼게요. 수열 A에는 결과적으로 공차가 무엇인? D인 등차 수열이다. 여기부터 정말 필요해. 자, 그래서 AN이, large AN이 요렇게 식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왜 나오는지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어. 그냥 그렇구나 하시면 돼요. 됐죠? 참고로 이 부분은 뭔데? 공차니까 그냥 D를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가부터 채워넣을게. 자, A1분의 A3은 16이므로 D의 값은 가가 된다. 아, 가에는 공차의 값을 집어넣으면 되나 봐. 그냥 요거 떼다가 계산하시면 되죠, 뭐. 계산해 볼게요. A1은 여기 n 대신에 1 집어넣으니까 2분의 1에다가 d, 여기는 누가 들어오든지 간에 n에 누가 들어오든지 간에 그냥 공차 d예요. 그치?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2에 a2-2의 a1승이 되는데 문제 보시면 a1이 1이라고 되어 있을 거야. 그러니까 2의 1 플러스 d승 빼기 2의 1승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분해. 여기 지금 A3이 올라갈 거예요. 여기 A3, n에 3 집어넣습니다. 여긴 누가 오든지 간에 d라 그랬어. 2분의 1 d 쓰시고 여기는요. A의 네 번째 항이 지수에 올라가겠죠. A의 네 번째 항 A4 2, 1 플러스 3D가 더 오겠지? 맞아요. 마이너스 2, 1 플러스 2D승이 이렇게 오겠죠? 요거 이해되셨죠? 얘 계산한 게 얼마가 되면 된다? 16이 되면 된다고. 2분의 1D 지워지죠? 요것만 잘 계산하면 되는데, 그치? 근데 봐봐. 요거 2의 1 플러스 D승에다가 2의 2D승을 곱하면 정확히 얘가 되는데, 맞죠? 2의 1승에다가 2의 2D승을 곱하면 정확히 얘가 돼요. 그 얘기는 분모에다가 2의 2D승을 곱하면 정확히 분자가 돼. 그럼 약분되면서 2의 2D승만 남지 않겠니? 이해되셨죠? 따라서 2의 2D승이 16이니까 2의 4승이 16이잖아. 뒤에 얼마 나와요?
2 나오죠. 따라서 가에 들어가는 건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야. 아, P값이 2인가 보다. 됐죠? 아, 나에는 일반항이 들어가나 보네. 첫째 항 1인 거 알고 공차 2인 거 알면 끝났죠 뭐. 그 아이를 FN이라 한다 하였으니 자, 공차가 2예요. 2n 쓰시고 첫 번째 항 1 되려면은 마이너스 1. 됐죠? 자, 그래서 large AN이 다래. 그걸 GN이라고 한대. 요거 잠깐만 보류. 자, 문제는 이거 푸는 거야. 그럼 결과적으로 다에 들어가는 게 GN이니까 G4를 구하라는 얘기는 N에 4 들어가는 거니까 A4 구하라는 얘기 아니니? A4? 그냥 A4를 구해버릴까요? 그냥 A4를 구해버릴까? A4는 G4랑 똑같은 겁니다. A4는 어차피 D가 2니까 여긴 약분되는 거야. 2분의 1 곱하기 2가 되는 거니까, 그치? 그럼 이제 여기만 집어넣으시면 돼요. 2에 n에 4 들어가니까 A5-A4 이렇게 된다고, 그지? 그런데 A5는요, 일반항이 AN이야. n에 5 들어가 봐. 2에 몇 승이니? 2에 9승. 얘는 2에 7승 이렇게 될 거야. 됐죠? 자, 마지막 마무리만 해봅시다. 따라서 자, P 얼마 나왔어요? 2 나왔죠? 2 더하기 F2는 여기 2 집어넣으면 얼마야? 3이죠. 그래서 3분의, 자, 얘가 이제 분자에 올라오는데요. 요거 2의 7승으로 묶어봐. 2의 7승으로 묶으면 괄호 안에 2의 제곱 빼기 2의 1승 들어오지 않니? 미안, 2의 제곱 빼기 1 들어오지 않니? 걔가 얼만데? 3일걸? 이해돼요? 2의 7승으로 묶으면은 2의 제곱 빼기 1 이렇게 들어온다고. 얘가 3이라고. 됐죠? 요거 약분시키려고. 계산하게 되면 128에다가 2를 더하니까 얼마가 됩니까? 130 체크해 주시면 돼요. 정답 몇 번? 5번 되겠습니다. 됐죠? 굉장히 쉬웠어. 빈칸 채우기가. 그지? 칠판 정리하고요. 21번 풀어볼까요? 21번 한번 이어서 볼게요. 원래 수능에 21번에 원래 수열 문제 잘 안 나오는데 문이과 통합의 조짐이 슬슬 보이기 시작하죠. 그죠? 내년부터 이제 가나형 구분이 없어지니까 그 경향성을 조금 반영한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볼게요. 자, A1 첫 번째 항이 0과 1 사이라고 되어 있고 가나 조건을 만족시키는 수열이 있대요. 아, 2n번째 항은 A2 곱하기 AN 더하기 1, 2n 플러스 1번째 항은 A2 곱하기 AN 마이너스 2. 지금 8번째 항에서 15번째 항을 뺐더니 63이 됐대. 자, 그랬을 때 A1분의 A8의 값을 구하는 것이 21번 문제입니다. 언뜻 보면 간단해 보여요. 그치? 우선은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A8 같은 경우에는 사실 A2만 알면 다 해결돼요. 무슨 얘기냐면은 뭐 이런 거지. 우선 어쨌든 A1도 구해야 되는 거니까 그냥 편의상 이 A1을 그냥 알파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제 A2를 베타라고 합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지. A2가 베타라고 하면 A4는요?
여기 n 대신에 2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럼 a2 곱하기 a2에다가 1을 더하는 거니까 요거 베타 제곱 더하기 1이에요. 베타 곱하기 베타 더하기 1이니까. 그치? 그럼 a8도 해결 가능해. A8은요. 여기 n 대신에 4 집어넣으면요. 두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을 곱한 다음에 1을 더하는 겁니다. 요거 두 개 곱한 다음에 1 더하시라고요. 여기에 베타 곱하게 되면은 베타 세제곱 더하기 베타가 되고요. 거기에 1 더하게 되면은 여덟 번째 항 완성. 됐지? 나 여덟 번째 항을 베타에 대한 식으로 나타냈으니까 15번째 항도 한번 베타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 볼 건데, 구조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15번째 항을 구하기 위해서는 아마 일곱 번째 항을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일곱 번째 항을 구하려면은 세 번째 항을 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항을 구하려면은 첫 번째 항을 결과적으로 알아야 되겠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치? 자, 그럼 볼게요. 우선은 A2가 베타인 건 알겠고요. A3 볼까요? A3는 A2 곱하기 A1 더하기, 미안. A2 곱하기 A1 마이너스 2라는 거 알 수 있어. 그치? 자, 그런데 보세요. 한번 A2랑 비교해 봅시다. A2는요. 여기 n에 1 집어넣으면은 A2 곱하기 A1 플러스 1이거든요. 비교를 해볼까요? 지금 내가 요만큼을, 물론 내가 A1 자체를 알파로 설정하기도 했지만 요거 자체를 내가 지금 현재 베타로 설정한 상태야. 그지? 맞아요? 여기서 정확히 몇을 빼야 이 식이 될까? 3을 빼면, 그지? 요 식은요, 베타에 3을 빼면 똑같아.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 둘이 3 차이 나잖아. 이해되시죠? 아, 그렇구나. 그럼 A3는 물론 A1을 알아야 되긴 알아야 되는데 그보다 먼저 베타 빼기 3으로도 표현이 가능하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A7 갈게요. A7은요. n 대신에 3 집어넣으면요. A2와 A3 곱한 다음에 2 빼시면 돼요. 자, 둘이 곱하면은 베타 제곱 마이너스 3베타가 되고 2를 뺍니다. 됐죠? 자, A15 구할게. A15는요. A2와 A7을 곱한 다음에 또 2를 빼시면 돼요. 얘랑 베타 곱하게 되면 어떻게 되니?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3베타 제곱 마이너스 2베타까지가 이렇게 둘이 곱한 거고요. 거기서 2를 빼시면 된다고요. 됐지? 나 모두 베타에 대한 식으로 나타냈으니까 베타에 대한 방정식이 된 거네. 맞죠? 따라서 여덟 번째 항에서 15번째 항 빼봅시다. 자, 빼시면요. 조금 떨어져 있지만 계산 가능할까? 이 베타 세제곱 사라지죠? 사라지지. 그 다음에 없는 거에서 마이너스 3베타 제곱을 빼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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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이 비싼 분필이 하고로면 비싼데, 그죠? 아무것도 없는 거에서 3베타 제곱을 빼니까 마이너스 3베타 제곱을 빼니까 3베타 제곱이 되지, 그지? 그 다음에 베타에서 마이너스 2베타를 빼면 플러스 3베타가 됩니다. 그지? 그리고 1에서 마이너스 1을 빼니까 얼마가 될까? 3이 되죠. 얘가 지금 현재 얼마라는 거야? 63이라는 거야.
이해되시죠? 3 약분하게 되면은 베타 제곱 더하기 베타 더하기 1은 60이 되나요? 아, 21이 되나요? 그럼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되겠다. 베타 제곱 더하기 베타 마이너스 20은 0 되겠는데? 맞니? 계산 맞게 했죠. 이거 인수분해하게 되면은 베타 플러스 5 베타 마이너스 4니까 베타는 마이너스 5 또는 4가 나올 것 같아. 됐니? 요 베타를 가지고 알파를 추정해 볼 거예요. 됐지? 둘 중에 하나는 아마 요 조건을 만족을 안 시키나 보지. 그치? 자, 볼게요. 어디를 볼 거냐면은 우리 아까 슬그머니 지나간 부분이 있어. 요거 잠깐만 보세요. A2는 A2 곱하기 A1 더하기 1이야. 그 얘기는 A2가 베타고요. A1은 알파라고 놨으니까 베타에다가 알파 곱한 다음에 1 더한 게 베타란 뜻이야. 맞죠? 나 그럼 베타에만 마이너스 5 대입해봐. 마이너스 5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5알파 더하기 1은 마이너스 5알파, 마이너스 5가 되거든요. 이게 넘어가게 되면은 마이너스 5알파가 마이너스 6이니까 알파는 1.2가 될 거야. 이거 조건 만족하지 않죠. 됐니? 따라서 베타가 얼마여야 돼? 4여야 돼요. 4 집어넣으시면 4알파 더하기 1이 얼마가 되니? 4가 돼요. 1 넘기면은 4알파가 3이 되죠? 알파 얼마가 돼? 0.75, 4분의 3 됐지. 이해되셨어요? 따라서 알파 값 구했다. 됐지? 자, 문제는 뭘 물어봤냐면요. A1분의 A8 물어봤으니까 자, A1 얼마야? 4분의 3이에요. A8을 구해야 되는데 A8은 베타 세제곱 더하기 베타 더하기 1이니까 베타 대신에 4 대입합시다. 4의 세제곱 더하기 4 더하기 1 69가 되겠네요. 맞지? 69. 이거 결국은 69에다가 3분의 4를 곱하라는 얘기네. 23의 4배가 되겠다. 그지? 정답은 92가 되겠습니다. 답은 그래서 2번 체크해 주시면 돼요. 됐지? 별로 안 어려운 문제여서 제가 볼 때는. 그죠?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 자, 넘어갈게요. 25번 갈게. 자, 25번. AK가 등차 수열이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5개의 항을 더했더니 55가 됐대. 만약에 등차 수열 5개의 항을 차례대로 더하면 이거 가운데 있는 항의 5배 아니니? 다시 얘기해서 A3가 얼마란 얘기야? 11이란 얘기야. 11. 이해되셨죠? 이해됐니? 지금 25번 맞지? 첫째 항이 3이라고 나와 있어요. 첫째 항이 3이니까 세 번째 항이 11이라면 끝난 거 아니야? 첫째 항이 3인데 세 번째 항이 11이면은 요 차이가 공차가 2D니까 D가 얼마란 얘기야? 4란 얘기예요. 됐지? 그럼 일반항 만들 수 있잖아. 그냥 AN 대신에 AK 쓸게요. AK는 공차가 4니까 4K 쓰시고 첫 번째 항 3 맞추려면은 마이너스 1 하시면 되죠. 그지? 자, 마무리만 지을게요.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K에다가 AK에서 3을 빼면은 요거 4K 마이너스 4 되지 않니? 맞지? 이거 그냥 계산할게. 요거 시그마 하시고요. 요 4 밖으로 빼면 1부터 5까지 k제곱 마이너스 k가 되는데 물론 공식을 이용해도 되지만 이거 항 5개밖에 없는데 굳이 뭘. k에 1 집어넣으면 1의 제곱 빼기 1은 0이죠. 2의 제곱 빼기 2는 2가 됩니다. 3의 제곱 빼기 3은 6이 되죠. 4의 제곱 빼기 4는 12가 될 거야. 5의 제곱 빼기 5는 20이 되겠지. 그냥 이거 계산하시자고요. 20에다가 20 더하면 40이죠. 거기에 4배 하니까 정답 얼마가 돼요? 160이 되겠습니다. 주관식 문제니까 또박또박 160 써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3점짜리 문제야. 이 정도는 맞춰야 되겠지, 그지? 27번 볼게요. 이 27번은 수학1의 마지막 문제야, 그지? 드디어 우리는 수학1을 모두 끝냈습니다. 됐지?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6월 모의고사 21번 문제랑 상당히 비슷해. 한번 비교를 해서 공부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뭐라고 돼 있냐면은 로그 4의 2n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2 루트 n이 40 이하의 자연수가 되어야 한대. 그럼 식 정리 한번 해보죠. 뭐 밑을 통일시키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요 2분의 1을 밑으로 드립시다. 그럼 제곱으로 붙을 거 아니야, 그지? 따라서 로그 4의 2n제곱 마이너스 로그 4의 루트 n 요렇게 될까요? 얘가 이제 40 이하의 자연수가 돼야 돼, 그지? 자, 그러면 로그 4에 요거 합칠 수 있어. 그러니까 루트 n 분의 2n 제곱이면 요 결국은 2n의 2분의 3승 아니니? 왜냐면 제곱에서 2분의 1승을 나누니까, 그지? 지수 법칙에 의해서 2에서 2분의 1 뺄 거 아니야. 맞죠? 자, 그러면 아, 그렇구나. 2에 n의 2분의 3승이야, 그지? 얘가 결국은 40 이하의 자연수가 되어야 하는 거야, 그지? 그럼 생각해보면 이런 거예요. 결국은 2의 n의 2분의 3승이 4의 40승보다 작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냥 작은 게 아니라 이 부분이 4의 39승, 4의 38승, 4의 37승, 물론 4의 40승, 4의 40승도 포함. 왜냐면 요거 자체가 뭐가 돼야 되니까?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요만큼이 자연수가 되어야 하는 거니까 요게 4의 거듭제곱꼴로 나와줘야 된다고요. 이해되셨죠? 정리해서 쓰면 이런 거야. 아, 2n의 2분의 3승이 뭐가 가능하냐면은 4의 1승, 4의 1승보단 2의 제곱으로 쓸게요. 2의 제곱. 4의 2승보단 2의 4승으로 쓸게. 2의 6승으로 쓸게. 마지막에 4의 40승까지 가능하니까 2의 80승까지 가능합니다. 이해되셨죠? 나 그러면은 요거 양변 2로 약분해 볼게. 2로 약분하면 n의 2분의 3승으로서 가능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2의 1승, 2의 3승, 2의 5승, 2의 7승, 마지막에 2의 79승까지 가능해요. 이거 만족하도록 하는 요 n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거든요. 자, 그럼 보세요. 어쨌든 n이 2의 거듭제곱이 돼야 돼. 그치? 근데 보세요.
기본적으로 2의 거듭제곱이 들어가야 되는데 2분의 3승과 만났을 때 요런 자연수 제곱이 나오려면 요거 n 자체가 2의 짝수 제곱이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치? 근데 봐봐라, 다 되는 게 아니야. N에다가 2의 제곱 집어넣으면 2의 3승 되죠. 그치? 따라서 요 n으로서 가능한 건 우선 2의 제곱 가능합니다. 근데 2의 4승은 불가능해. 2의 4승에 2분의 3승이 더 씌워지면 2의 6승이 없다고요. 2의 6승은? 2의 6승은 가능해요. 왜? 2의 6승은 2의 6승에 2분의 3승을 더 씌우면 2의 9승이 되니까 여기 있을 거 아니야. 2의 6승 가능해. 2의 8승 건너뛰고 2의 10승 가능하지 않겠니? 이런 식으로 간다고요. 이해되시죠? 대충 2의 몇 제곱에다가 2분의 3을 곱했을 때 이 언저리가 되겠는가 생각을 해보면 50에 2분의 3을 곱했을 때가 75거든. 그러니까 n에다가 2의 50승을 집어넣게 되면은 2의 75승이 돼요. 이 중에 있을 거 아니야. 그치? 52승 건너뛰고 54승을 집어넣게 되면은 54에 2분의 3을 곱하면 81 되거든. 이미 지나가잖아. 이게 끝인 거야. 요게 바로 개수가 되겠죠. 그지? 그럼 나는 그냥 요 지수의 개수만 세면 되는 거 아니야? 이해되세요? 이거 개수 세는 거 헷갈리시면은요. 2, 6, 10, 점점점 50에다가 2씩 플러스 시켜봐. 4, 8, 12, 점점점 52까지. 4부터 52까지 14, 4의 배수의 개수를 세는 거랑 똑같아. 그지? 52가 4 곱하기 13이잖아. 몇 개가 될까? 13개가 되겠죠? 답은 그래서 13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지? 자, 이렇게 해서 수학 1 문제 모두 마무리했고요. 뒤 이어서 다른 영상에서 확률과 통계 문제로 다시 보겠습니다.